욥기 이십일 장 소발의 잔인한 말을 들은 욥이 친구들에게 폭발하듯이 외칩니다. 너희는 입을 닫고 내 말이나 듣는 것이 너희가 나를 위로하는 것이다. 욥은 지금 친구들을 향해 하는 말이 아니라 자신이 지금 이런 엄청난 고난을 당할 죄가 없으며 하나님의 심판이 부당하다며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겁니다. 죄가 뭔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지 못하는 욥의 모습, 바로 무지한 우리의 모습과 똑같죠. 욥이 친구들의 그 죄 때문에 벌받는다라는 그 논리를 깨기 위해서 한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야, 그럼 도대체 왜 악인이 잘 살고 장수하며 권세를 누리느냐? 그들의 집이 평안하고 하나님 매가 그들 위에 임하지 않지 않느냐? 욥은 악인이 잘 사는 그 현실을 예로 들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때로는 공평하지만은 않다라며 미련한 말을 합니다. 우리가 욥기서를 읽으면서 자꾸 헷갈리는 이유는 우리 안에 잘못 뿌리 박힌 두 가지의 익숙한 생각 때문입니다. 그 첫째는 의로운 욥이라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세상에 의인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의인은 욥의 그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의롭다 칭해 주시는 은혜에 있을 뿐입니다. 두 번째는 욥이 당하는 고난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그런 오해입니다. 욥의 고난은 욥기 일 장 이 장에서 나오듯이 끊임없이 참소하는 사탄으로부터 시작된 시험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시험을 허락하신 것은 욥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확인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겪는 시험은 하나님이 주시는 벌이 아닙니다. 사탄의 시험이거나 우리 욕심 때문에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권면하죠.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우리의 절박한 고난과 시험의 상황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를 것이라고 결단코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머리털까지 세시는 분이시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의 그 시험 가운데 함께 계시는 분이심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